우리 마태복음 이 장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 앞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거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이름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박사에게 속은 줄 알고 심노에 박사를 보내 베들레헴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산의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 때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같이요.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또 하나님을 따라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하늘의 평강과 은혜가, 그 평화가 넘쳐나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 장, 우리 일 장에 이어서 나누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어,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이 어, 순서가 꼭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 원래 쓰여진 순서는 마가복음이 먼저 쓰여졌거든요. 근데 마가복음이 먼저 쓰여졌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위치할 때에는, 성경에 위치해서 우리에게 전해질 때에는 마태복음이 먼저 나왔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한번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서 묵상해 보시면 더 큰 은혜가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쓰여진 건 마가복음이 먼저 쓰여졌는데 왜 마태복음이 먼저 나올까? 그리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이 순서가, 그리고 이 공관복음과 이 요한복음까지 이어지는 이 예수님의 이야기가 왜 신약에 가장 먼저 나오면서 우리에게 전해져서 결국 무엇을 얘기하고 싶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좀 질문들을 던지면서 말씀을 보시면 더 많은 은혜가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마태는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엇이었죠? 세리 마태였습니다. 자신의 신분이, 자신의 어떤 정체성이 유대인이었지만 유대인들을 배신한 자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로마로부터 결탁받은 그 일거리를 찾아 세금을 걷어들이는 일들을 하면서 살았던 그 세리 마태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아 예수님과 함께 평생을 살다가 예수님이 어떠한 일들과 어떠한 공적을 세우시고 돌아가셨는지 그 평생을 담아내 쓴 책이 마태복음인데, 그 마태복음이 가장 먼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을 통해 마태가 정말 얘기하고 싶었던 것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는 사실 일 절, 일 장에도 잘 담아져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유대 민족의 혈통을 통해서 이 땅에 실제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고 오신 그 예수를 통해 이 어두웠던 그 땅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지금 이루어진 일을 통해 너네들이 그 메시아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그 족속으로 부림받았고 선택받았다라는 것을 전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마태가 이 많은 단어들 중에 어떠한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얘기할까요, 여러분? 왕이라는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예, 의지, 의도적으로 그렇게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때 당시에 그 이스라엘을 정복했던 나라 로마, 그리고 그 로마를 통해서 그 분봉왕처럼 대신 통치하고 있었던 헤롯, 그런 왕들, 세상의 왕이 진짜 왕이 아니라 진짜 왕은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암묵적으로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어두웠던 그 땅 가운데 진짜 왕은 누구다? 예수다, 예수. 메시아 그리스도가 진짜 왕이다라는 것을 의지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마태는 자기의 신분이 유대인이고 세리였지만 유대인이고 자기가 가장 잘 알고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나를 또 잘 이해할 수 있고 상대를 잘 이해할 수 있는 유대인들에게 우리의 족속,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메시아가 우리의 족보를 따라 왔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마음으로 일 장을 시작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조는 마지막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는 그런 의도를, 의도와 의지를 갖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진짜 왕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을 통해, 혈통을 통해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다. 할렐루야. 예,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태는, 마태가 마태복음을 씀으로 인해서 마태가 첫 번째 이 신약을 시작하는 이 문을 열면서 계속 이 전체적인 그림 안에 이 메시지를 계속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들었을 때, 유대인들이 느낄 때, 유대인들이 받아들일 때, 아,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던 구약의 시대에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가 다른 인물이 아니라, 아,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왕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방법으로 이 많은 이야기들을 계속 서술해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마태가 왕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기도 하지만 또 특징적인 것이 뭐냐면 계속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을 계속합니다. 물론 누가나 마가에서도 인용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마태에서 유독 뭐가 많다고요, 여러분? 구약의 말씀들의 인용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 유대인들이 받아들일 때, 아, 구약, 그 유, 구약의 말씀에 정통한 유대인들이 그 말씀을 인용한 것을 통해서 그 구약의 말씀 그대로 진짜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위한 그 마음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계속 구약에 어떠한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라는 그 메시지를 담아내서 유대인들이 느낄 때, 아, 우리가 지금 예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거, 메시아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구약의 말씀대로 성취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담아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은 그러한 관점과 그러한 마음으로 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서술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어, 누가복음 이 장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어, 굉장히 낮은 자, 그리고 말구유에 태어난 것, 그리고 비참하고 처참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난 것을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근데 마태복음은 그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아기 예수로 오신 것을 강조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기 예수지만 뭘 강조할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구유에 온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처럼 뭘 강조할까요? 그래도 왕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장이 시작하자마자 어떤 왕 때라고 얘기하고 있죠? 제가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여러분, 누구 왕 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헤롯 왕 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 땅의 왕은 누구라는 것입니까? 여전히? 이 땅의 왕은 헤롯이에요. 이 땅의 왕은 수많은 것들이 왕이기 되고 있는데 진짜 왕으로 오신 분은 누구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예수다라는 것을 지금 암묵적으로 지금 성경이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초라하고 작은 아기 예수로 온 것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진정한 왕으로 오신 예수를 강조하기 위해 세상의 왕은 헤롯 왕이었지 모르지만 이 땅에 진정한 왕이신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동방 박사의 입술을 통해서 지금 선포하기 위해 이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왕의 나심을 누구나 다 기다렸을 텐데, 누구나 그 예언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을 텐데, 그 땅에 있던 유대인들은 누구나 관심이 없고 누구나 언급한 자가 없다라고 느낄 만큼 언급한 내용이 없는데, 그리고 그 땅에 통치하고 있는 헤롯 왕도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는데, 오히려 누가 지금 왕의 오심을 얘기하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동방 박사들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 이 사실 자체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여러분 성경에서 신약의 시대를 시작하면서 맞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고 그 말씀을 통해 그 복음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된 건 맞지만, 이 복음은, 이 구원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이 땅에 오심은 유대인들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온 천하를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먼저 그 복음의 복된 소식을 듣고 예수가 이 땅에 왕으로 오심을 듣고 구원자로 오심을 듣고 먼저 기뻐서 그 소식을 따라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방 민족이나 다름없죠. 예, 변방에 있는, 신앙의 변방에 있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다 쫓아가 보면요, 우리가 다 변방에 있었는데 누구를 통해서 복음을 다 듣게 됐죠. 예, 그래서 그 예수를 받았는데 그 예수의 기쁜 소식을 듣고 먼 거리를 올 만큼 기쁜 소식을 듣고 올 만큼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한번 되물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이 오심이, 예수의 이, 이 땅의 오심과 우리 가정의 오심과 내 안의 오심이 진짜 기쁜 소식이십니까? 여러분, 동방 박사들이 왔, 왔다라는 것이 우리가 좀 감각적으로 너무 이제 좀 급하게 읽다 보니까 감각이 없는데, 여러분 무려 천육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오백, 육백 킬로미터, 부산까지 오백, 육백, 그게 세 배에 달하는 거리를 걸어서 왔다라는 거죠. 뭘 따라왔습니까, 여러분? 별을 따라왔는데, 여러분, 별을 따라왔었던 이, 어, 천문학자로 알려진 동방 박사들은요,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 어떤 점성술가, 어떤, 어, 예언가처럼 그때 당시 어떤 이, 어, 점성술가의 어떤 의미보다는 어떤 박사로서 진짜 예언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던, 어, 리더로서의 역할을 하던 자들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어, 자기네들 나라에 있다가 심심해서 여기 왔겠습니까? 그 오는 것이 쉬웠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그 자리를 비운다는 것이 엄청난 어려운 일이죠, 여러분. 그런데도 왔다라는 것입니다. 뭐 하나만 붙잡고? 그 별을 붙잡고. 그 별이 어떠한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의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에, 어떤 유대인의 왕이 진짜 나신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 말, 말씀을 붙잡고 왔다라는 것이죠. 이 동방 박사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는데요. 어, 우리가 그것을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 그 이야기를 쫓아갔을 때 많은, 어, 이 분석가들이, 신학의 학자들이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 동방은 페르시아나 바벨론 지역을 통칭하는데, 그 페르시아가 바벨론 시의 시대에 오백, 육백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여러분? 페르시아, 바벨론 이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정복했었죠. 할렐루야. 네, <laughs> 정복했었죠. 정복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글로 포로로 끌려갔었죠. 그죠? 포로로 끌려갔을 때 활동했던 리더들이 있었죠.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 예, 그리고 예레미야, 이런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때 당시에 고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거기에서 정착을 잘 하고 살았죠. 살고 이제 돌아왔었죠. 그죠? 근데 여러분, 그러한 이제 학자들의 분석이 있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과 페르시아에 살았던 자들이 거기에서, 특히 다니엘 같은 자들 아시겠지만, 거기에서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고 인정받고 거기에서 정치적인 관료로서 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을 붙잡고 살았습니까? 안 살았습니까? 붙잡고 살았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서 죽을 위기에도 놓이잖아요. 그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살았던 자들이 구약의 말씀, 예언의 말씀, 이 땅에 진짜 메시아 오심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을까요? 안 살았을까요?
붙잡고 살았죠, 여러분. 예. 당연히 살았죠. 그 붙잡고 살았던 그 말씀들을 주변 사람들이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봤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저는 분명히 봤다라고 확신합니다. 예. 그리고 그 다니엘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뭔가 예언의 말씀들을 받았던 그 메시지들이 그, 주, 그 나라의 주요 관료라든가 리더들에게 분명히 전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요, 갑자기 뜬금없이 어떤 별을 보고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백, 오백 년 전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다니엘처럼 몸부림치며 메시아 그리스도를 진짜 기다렸던 자들을 통해서 예언의 말씀을 받았던 자들이 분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떤 별을 보고 어떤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 그 별이 예, 그리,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암묵적으로 알고 그 별을 따라 천육백 킬로미터를 달려온 것입니다. 아, 그 왕이 진짜 오늘 오시는구나. 우리가 전승으로만 듣던 그 이야기가 거짓말, 뻥이 아니라 진짜구나, 진짜. 그 별을 찾아 진짜 한번 가보자 라고 하는 감격과 감동으로 이 길을 걸어왔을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동방 박사를 통해, 동방 박사들을 통해 이 소식이 전해지자 놀랍게 여러분, 이방 민족들, 이방의 사람들은 기뻐 뛰며 그 왕의 나심을 찬양하며 왔는데, 놀랍게 그 지역에 있었던 유대인들 혹은 헤롯 왕을 중심으로 한 그 사람들은 어떻게, 어떠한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까? 삼 절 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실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여러분, 왕이 불안했어요. 왜 불안했을까요? 네? <laughs> 맞아요, 여러분. 아, 내가 왕인데, 내가 왕인데 누가, 누가 도대체 누가 어떤 왕이 또 태어나는 거야? 그 왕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죠? 태어날 왕은 내가 죽여야죠. 죽여야죠. 그래야 내, 나만이 왕으로 인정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헤롯 왕이 지금 그러한 마음으로 그것을 듣고 소동한 거예요. 그 세상 사람들도 헤롯도 다 소동했다라는 것은 뭐죠? 그 사실이 기쁜 소식일까요? 기쁘지 않은 소식일까요? 기쁘지 않은 소식이에요, 여러분. 네. 유대 땅은 그 소식이 기쁘지 않은 땅, 않은 소식이었다라는 거예요. 너무 아이러니하죠. 그 왕이 그 땅에서 그 민족의 혈통을 통해서 나오는데 모든 자들이 기뻐하지 않아요. 근데 동방 박사들만 기뻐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혹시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저는 어제 말씀을 본문을 묵상하면서 어, 뭐 다, 너무 아는 말씀이죠. 그런데 묵상을 하면서 갑자기 어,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가 성탄절을 지내오고 이제 새해를 맞이하며 주님이 우리 가정에 이곳에 오시길 기다리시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오셨으면 좋겠잖아요. 근데 그 주님이 진짜 오시면 진짜 기쁨으로 맞이할 마음이 있으세요? 아니면 좀 불편하고 좀 걱정돼서 아, 좀 천천히 오셨으면 좋겠고, 아, 이, 이 정도까진 관여 안 하셨으면 좋겠고, 예. 내가 하고 싶은 건 좀 하면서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고, 그러시, 그러신가요? 이 소동한다라는 단어는요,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단순히 그냥 혼란스럽다 그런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불편해하고 어려운 마음으로 움직이고 말하고 있다라는 행동들을 이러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의지, 의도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어, 그 사람들의 대답을 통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통해 굉장히 중요한 게 성취되고 있다라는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데요. 오 절 육 절 같이 한번 읽어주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질문에 대해서 어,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그 질문에 대해서 유대 베들레헴이다라고 이분들이, 이 사람들이 대답을 했어요. 대답을 하면서 인용 구절을 미가서 오 장 말씀을 가져와서 오 절에 또 육 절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 말씀 그대로 예언이 성취된다는 것을 모두가 알았어요. 모두가 알았는데 환영하지 않아요. 정말 이상한 상황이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지금 이, 이 마태복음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마태복음이 말하고자 하는 의지가, 의미가 계속 담겨져 있죠. 뭐가 지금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입니까, 여러분? 말씀이 지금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소동이 일어나고 지금 혼란스럽고 내 왕의 자리가 뺏기냐 안 뺏기냐 문제를 고민하고 있는 이때, 세상이 다 그러한 문제에 왕이 누구냐의 싸움을 하면서 내 왕의 자리가 빼앗기는 것을 걱정하고 있는 그때, 진짜 중요한 일은, 진짜 중요한 문제는 무엇이냐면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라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이 어떠한 현실 가운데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이 성취되고 있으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다 커서 성인 예수로 오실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문제가 하나도 생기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와야만 뭐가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와야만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고, 이렇게 와야 말씀이 성취됨으로 인해 이 땅에 진짜 말씀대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성취되는 구원의 역사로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오늘, 오늘 살아갈 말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말씀으로 주신 그 말씀, 아니면 어제 저희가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 뽑았던 그 축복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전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끌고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말씀대로 결국 성취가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 장에서 놀랍게 이, 이 본문뿐만 아니라 계속 반복되어서 이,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장 전체가 사실 다 그런 얘기예요. 이 장 전체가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다 말씀대로 성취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헤롯이 지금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는 얘기를 듣고 이 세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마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현몽하셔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모세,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어디로 피하라고 하십니까 지금? 애굽으로 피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은 한 번도 애굽으로 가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애굽은 어떤 땅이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애굽은 어떤 땅이었죠? 애굽은 피해야 할 땅이고 탈출해야 될 땅입니다. 그래서 그 애굽 땅에서 몇백 년 동안 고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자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듣고 애굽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세를 통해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 땅이 애굽 땅인데 지금 애굽으로 들어가래요. 왜 들어가라고 할까요, 여러분? 애굽으로 아기 예수가 들어가게 함으로 그 몇천 년 전에 진짜 모형으로만 보여졌었던 애굽 땅과 같은 지옥과 같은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셨던 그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가 아기 예수가 애굽에서 벗어남으로 인해 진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진짜 출애굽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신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의지적, 의도적으로 지금 보내시는 거예요, 애굽으로. 왜? 애굽에서 이제 나오시는 것을 통해 출애굽의 역사가 가짜가 아니라 너네들의 진짜 애굽 땅에서 구원되는 역사를 아기 예수를 통해 이루어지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애굽이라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인생의 애굽 땅에서 우리를 출애굽시키실 영원한 구원 주신 예수가 우리 안에 이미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미 출애굽되고 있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오늘 인생의 삶이 애굽이어도 괜찮아요.
그 애굽 땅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실제로 구원하고 있는 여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때 우리가 오늘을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 이, 이 일은 결국 어떠한 말씀을 또 성취하는 거 얘기하고 있습니까? 십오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바, 누굴 통해서 말씀하신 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어떻게 하신다? 이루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예, 이것도 말씀을 이루기 위해 호세아 말씀에 인용을 해서 이 말씀들을 이루기 위한 말씀이었죠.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애굽 땅에서 있었는데 애굽 땅에 있는 다음에 나중에 애굽 땅에서 이제 돌아올 때가 됐잖아요. 헤롯이 이제 죽은 다음에 돌아올 때가 되거든요. 돌아올 때 어디로 가냐면 원래 태어난 고향인 어디로 가는 게 정상이냐면 베들레헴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게 됩니까? 나사렛이라는 곳으로 가게 돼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마지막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어주시죠. 시작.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을 듣고 거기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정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베들레헴 땅에서 메시아 그리스도 왕이 태어난다는 예언의 말씀이 계속 성취가 됐어요. 그 실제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어떤 말씀에는 나사렛 사람이다라고 칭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칭함을. 나사렛에서 태어났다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된다고요? 칭함을 받는다고요. 칭함을 받는다는 그 말씀이 성취가 되려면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그래도 조금 살아야 돼, 안 살아야 돼요, 여러분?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태어났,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만 어디로 가서 잠깐 사는 거예요? 나사렛에서 가서 잠깐 가서 사는 거예요. 나사렛에서 지금 꿈의 현몽에 또 걸로 인도하시거든요. 뭘 성취하기 위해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나사렛에서 뭐 여러 가지 성경학자들의 분석이 있지만 아마 <clears throat> 이 세부터 아기 때부터 한 일곱 살, 여섯 살, 일곱 살까지 사, 살았을 것이다. 아마 이렇게 예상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몇 년 살아, 사셨어요. 그래서 어쨌든 살았기 때문에 예, 나사렛 사람이라고 칭함 받는 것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죠, 맞죠. 근데 이것도 다 무엇을 성취하기 위함입니까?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천국으로 걸어가고 있는 천국 소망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음을 알아. 우리의 모든 인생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라는 것을 알아. 구속의 역사라는 것을 알아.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 오늘 애굽 땅과 같은 비참한 현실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오늘 출애굽시켜 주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넉넉히 걸어갈 줄 아는 굳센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애굽과 같은 현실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말씀 앞에 엎드리는 주의 자녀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붙잡아 주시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진 것 하나 없지만 말씀이 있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현실이 너무 비참한 애굽과 같은 현실이라 하더라도 우리를 진정으로 구원해 주시는, 진정으로 출애굽시켜 주시기 위해 기꺼이 애굽 땅으로 들어가신 예수가 있다면 우리의 인생도 여전히 희망이 있고 구원이 있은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붙잡아 주시고 기도 제목 하나하나마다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담대하게 다시 눈물을 머금고 오늘 인생의 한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믿음의 결단들도 너무 중요하겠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 가정마다 말씀을 붙잡아야 될 말씀들을 허락해 주시는 오늘 복된 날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담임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동강교회 리더들을 붙잡아 주셔서 올 한해 이천이십오 년 은혜 위에 은혜로라라는 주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붙잡고 오직 예수 오직 은혜만 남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가정들을 위해서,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다 돌아갑니다. 기도합니다. 주여.